외국인이랑 만나서 인사나 아니면 스몰 토크를 할때 무슨 말을 꺼내야 될지 몰라 가지고 머리가 하얘진 적 있나요? 그리고 나는 원어민이랑 좀 인사처럼 얘기하고 싶나요? Then you came to the right place. 저는 스몰 토크를 너무나 좋아해요. 미국에 살았을 때 주유소 알바생이랑 30분 이상 막 스몰 토크하고 그랬습니다. 영어권 나라에서는요. 스몰 토크는 너무 일상적이라서 매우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전 스타벅스 CEO 워원 쇼츠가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나는 미팅 때보다 스몰 토크를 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배웠다. 제 학생들 중에 비즈니스 그리고 대기업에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저는 미팅 때는 문제가 없는데 미팅 끝나고 휴게실 브레이크룸에서 뭐 커피 마시면서 잡담하는데 끼어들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스몰 토크는요 딱딱하면 안 되고 좀 친근해야 되거든요 친근해야 상대방도 나랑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인들이랑 친근하게 대화를 할수 있도록 스몰 토크 시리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인사와 그 근황을 물어보는 표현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강의 끝 부분에 오늘 배우신 표현들이 쭉 나오는 제가 작사한 노래가 나오니까 많이 기대주세요. 해 Without further ado, let's go. How are you?는 인사와 근황을 물어볼 때 쓰는 겁니다. 초면은 인사겠죠? 구면은 인사와 근황 둘다 됩니다. 그리고 How are you?는 Hey랑 보통 같이 많이 써요. Hey, how are you?처럼요. 한번 따라 볼게요. Hey, how are you? 아니면 Hi도 가능하고요. Hi, how are you? 그러면 근황을 물어볼 때는 how are you를 어떤 억양으로 써야 될까요? How are you? 이렇게 물어봐요. 다 같이. How are you? Hey, how are you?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you를 ya yeah, 라고 발음하시면 더 친근해요. 한번 따라 볼게요. How are ya? How are ya? Hey, how are ya? Hey how are you? Hey how are you? Hey how are you? Hey how are you? 자, 심지어 how are you 보다 더 친근한 표현이 있는데요. How is it going이 있습니다. How is it going? 이것도 초면에는 인사고 구면이면은 인사 근황도 됩니다. 그리고 보통 how is it going에서 how is를 축약을 해요. How's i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z 소리가 나는데요. 한번 따라 볼게요. How's it going? Go, ing, 보다는, 마지막 G를 빼가지고, Go, N 이라고 발음하면은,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발음이에요. How's it going? Hey, how's it going? Fry, meet, n o r How's it going? How's it going? 그리고 보통, 인사나 근황을 물어볼 때, 어, 어떻게 답변을 해야 돼요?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것은 제가 따로 강의를 준비를 할게요. 근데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Fine 이런 거 쓰지 마시고, 그냥 Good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Good. 구 발음보다는 그 발음을 하시면은 더 원어민스러워요. good. good. great. 조금 더 나아가 잘 지내? I'm doing good. I'm doing good. 그다음에 상대방의 근황도 물어보세요. How about you? Good. How about you? Good. How about you? 근데 T하고 Y가 만나면 쭈. good. How about you? 아니면 how a b 다 빼세요. Good, you. 그리고 보통 우리는 누가 질문을 물어보면은 뭐 good, 뭐 great 이렇게 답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냥 인사일 때는요 질문으로 받아쳐도 돼. 요 약간 예를 들어서 누가 Hey, how's it going? 그러면 Hey, how's it going? 이렇게 답변을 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how's it going 물어보면은 여러분들이 how's it going이라고 해보세요. Hey, how's it going? Hey, how's it going? Hey, how's it going? 그리고 이건 좀 보너스 표현인데요. 원래 what's going on은 지금 무슨 일이야? 이럴 때도 쓰지만 인사라도 씁니다. 그러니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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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이거 말고 hey, what's going on? 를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hey, how's it going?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how's it going? 보다 다른 표현을 쓰는 게좀 좋을 수가 있어요. hey, how's it going? hey, what's going on? 이렇게처럼요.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hey, how's it going? h doing a see i g o n what's going on i g o n what's going on 자, 그리고 영어권 나라에서는요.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인사를 나눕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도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 외국인이랑 이렇게 눈을 마주쳐요. 1초 정도 이렇게 딱 마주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 정도 딱 마쳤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고개를 조금 끄덕이면서 "hey, how's it going?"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한번 해 볼까요? hey, how's it going? Very good. 조금 웃으시고요. 고개를 끄덕. Hey, how's it going? 자, 근데 여기서 How's it going 억양을 제가 내렸죠. 올려도 되지만은, 내리면은 상대방이 더, 아, 이 사람이 그냥 간단하게 인사를 하는구나. 근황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인사만 하고 갈 거다라는 의사 전달이 돼요. 특히 내가 회사에 복도 있다고 쳐요. 그러면 동료잖아요. 그래서 제가, Hey, how's it going? 이렇게 올리면은, 어, 좀 잠깐 대화하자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그냥, Hey, how's it going? 하면서 계속 쭉 걸어가세요. 알겠죠? 다 같이, Hey, how's it going? Hey도 빼볼게요. How's it going? 아니면, How's it going 말고, Hey만 해볼게요. Hey. 아니면, Hey도 뺄 수가 있고, 고개만 끄덕이세요. 이 정도예요. 우리나라에서는 건방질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충분히 인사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배운 How are you? 하고 How's it going?은 보통 인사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근황을 물어볼 때는요. 표현들이 따로 있어요. 물론 아까 전에 How are you?를 억양을 How are you? 이렇게 하면 근황을 물어보는 거지만 How's it going?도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다른 표현들을 쓴다. 첫 번째는 아주 쉬워요. 모든 게좀 어때? How's everything? How's everything? 그러니까 학교, 직장, 연애 그냥 다 포괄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Everything. How's everything? 뭐좀다좀 좀 어때? How's everything? Hi, how's everything? Hi, how's everything? 그런데 내가 좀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 인생은 좀 어때? How's life? 한국에서 인생은 좀 어때 물어보는 것보다 미국에서 How's life? 인생 어때를 진짜 더 훨씬 많이 씁니다. How's life? 너무 깊게 얘기하자는 건 아니고 그냥 어떻게 살고 있어 물어보는 정도예요. "How's life" 근데 인생은 좀 어때? 이 질문은 보통 대화를 어느 정도 하고 나서 나중에 물어보는 경향이 좀 있죠. 그러니까 보자마자 "Hey, how's life" 이러면 너무 훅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무슨 소크라테스예요? Hi, hello! How's life? 그래서 어느 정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인생 좀 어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so를 좀 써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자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다가 아 그래서 뭐뭐 뭐 인생 좀 어떠냐, 다좀 어때 이런 느낌으로 so how's life? 그래서 일은 좀 어때? so how's work? So how's business? So, how's business? 그래서 너 건강은 좀 어때? So how's your health? So how's school? Oh, good. Thanks. So how's school? Oh, good. Thanks. 그래서 how's 모모모는 근황을 물어볼 때 진짜 좋거든요. 미국은 어때? How's America? 길거리에서 외국이랑 인 대화를 하는데 어 한국에 놀러 왔대요. 어 한국 어떠세요? How's Korea? 근데 이런 표현도 있어요. 난이도가 좀 높지만 너무나 많이 써가지고 가르쳐드리는 건데, House America, House Korea에 Treating you 붙이면은 아주 친근한 표현이 돼요. Treat라는 단어는 원래 누구를 어떻게 대하다라는 뜻이에요. h treats me. well. 나한테 잘해 준다. 이렇게 보통 쓰거든요. 그래서 이걸 직역하면은 how is america treating you? 미국이 너를 어떻게 해 줘? 대해 줘? 이렇게 직역하면 안 되고 그 나라의 경험이나 느낌이 어떤지 물어보는 거라서 미국이나 뭐 한국이 마음에 들어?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how's america보다는 how's america treating you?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이 사람 영어 좀 하네 라고 생각할 겁니다 자 여기서 티귿 발음 안 내고 치읓 발음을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트리트멘트 라고 하잖아요 영어로 트 r e 이거든요 치읓소리 그래서 여기서 트 r e 해 볼게요 트 r 링. 트 t i 그래서 한국에 놀러온 외국인한테 How's Korea treating you? 한국 좀 마음에 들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How's the sailing life So good. 자, 계속해서 근황 질문을 물어볼 건데요. 이것은 좀 아는 사람, 친한 사람도 되고, 동료도 되고, 좀 친하지 않는 지인한테 쓸수 있는 근황 질문들, 표현들 준비했습니다. How are you는요, 지금 상태만 물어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물어보고 싶으시면, have pp라는 걸 써야 돼요. How are you? 대신, are you가 뭐로 바뀌냐면, have you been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How have you been? 여기서 have you been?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그 동안 지냈냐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문법적인 얘기는 여기서 하지 않을게요. 여기서는 실전 영어만 다루겠습니다. How have you been?에서 보통 have를 빼서 또 물어봐요. How you been? 이렇게요. 다 같이 how you been? What's up, Nazir? What's up? How you been? Good man. How about you? I'm doing good. Awesome. 이렇게 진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답변은 그냥 good, great라고도 답변할 수가 있지만 I have been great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나 그동안 잘 지냈어라는 느낌을 줘요. I am great는 그냥 비동사죠. 지금 상태. I am good. 그러면은 지금 좋아. 지금 상태가 좋아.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I a m 에 m만 빼가지고 have been을 넣은 거예요. I have been 그러면은 그동안 나는 이렇게 지냈다. 어떻게? Great. I have been great. I h a v e 를또 축약을 해서 I've v 소리를 내는데요 앞니 토끼 빨 있죠? 밑에 안에 입술 쪽을 긁으시고 I've 살짝 I've v I've been I've been good How you been? How are you? Have you been? I've been great. 근데 이게 힘들면은 그냥 great 뭐 good 이렇게만 답변하셔도 돼요. How you been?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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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school. 근데 보통 how have you been 이렇게 물어볼 때 good 한 다음에 보통 자기가 뭐 하고 지냈는지 그동안 얘기를 해 주잖아요. 그럴 때는요. 똑같이 i have been 한 다음에 ing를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동사 ing. eat eating, study studying 요렇게요. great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너무 좋아 그동안 영어 공부하고 지냈어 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누가 how you been 이렇게 물어보면은 great i've been studying english 이렇게 하시면 돼요 눈치채셨나요 i have been을 줄여서 어떻게 i've been studying english 천천히 해볼까요 i've been studying english how you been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동안 운동을 했어요. Great, I've been working out. Great, I've been working out. How are you? Have you been? I've been great. I've been, uh, you know, surviving. Yeah. 그런데 이럴 때가 있어요. How have you been? How you been? 이렇게 물어봤는데 상대방이 조금 내성적이야. 그래서 어. g r e a 그러니까, Great 한 다음에, 근황을 안 늘려줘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거는 뭐죠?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가 아니라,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요. 어떻게는 how고, 뭐는 what이죠. 그래서, How have you been에서, how를 what으로만 바꿔주시고, What have you been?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up to를 넣어줘야 돼요. 업트를 넣어줘야 100%딱그꽉찬 느낌. 그 동안 뭐 하고 지냈어 느낌이 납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그냥 외우시고 얘기하세요. What have you been up to? 그 동안 뭐 하고 지냈어? What have you been up to? 그리고 여기서도 have를 빼가지고 What you been up to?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T하고 Y가 또 만나네요. What you been up to? What you been up to? 나 그동안 영어 공부하고 있었어. Oh, 누구한테? 잘생긴 김겨파. 그래서 이렇게 근황을 물어보는 것은 오랜만에 봤다는 것이잖아요. 오랜만이다. 네. 여러분들은 이거를 다 아실 건데, long time no talk도 있고, long time no see도 있죠. 그러니까 보통 전화로 얘기할 때 아니면은 뭐 카톡으로 얘기할 때나 long time no talk이죠. 대화하니까. 야, 오랜만에 얘기한다. 다 같이 long time no talk. long time no talk. long time no talk. 그리고 보통 영상 통화나 아니면은 직접 만나서 얘기할 때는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Hey, what's up, Pete? Long time no see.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걸로 한번 합해 볼까요? Hey, how are you? Long time no talk. Hey, how's it going? Long time no see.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셔도 돼요. Yeah, 진짜 오래됐다. Yeah, it has been a long time. 어, 아까 전에 선생님 have been 아니었어요? 그것은 you이기 때문이에요. you가 주어일 때는 you have been이고 it이 주어일 때는 has예요. It has been a long time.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it has been을 줄여서 it's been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정리를 해서 오랜만에 만났어요. Hey, how you been? 그러면은 오 oh, 진짜 오래됐다. Yeah, it's been a long time. It's good to see you again. It's been a long time. It's good to see you again. It's been a long time. 아니면 조금 더 강조하고 싶어요. 어, 맞아. 진짜 오래됐다. So를 넣으세요. Yeah, it's been so long. It's been so long. It's been so long. 아니면 이것도 있죠. 그러니까 어, 너무 오래됐다, 너무. Yeah, it's been too long. Yeah, it's been too long. It's been too long, w too long. 그리고 진짜 오래됐다의 슬랭 알려드릴게요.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쓰는데 1분 minute라고 합니다. 좀 반어법 느낌이에요. It's been a minute. 진짜 오래됐다라는 느낌을 팍 줘요. It's been a minute. Hello, everybody. It's been a minute. Hey, how you been? 그러면 여러분들이 Yeah, it's been a minute. What you been up to? Oh. 이거 너무 쉽죠? 긴 문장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따라 볼게요. Yeah, it's been a minute. What you been up to? 자, 제가 How you been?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쭉 얘기해 보세요. Hey, how you been? Oh, I've been teaching English. 뭐 제가 이렇게 답변을 하겠죠. Wait, I haven't seen you guys since last Christmas, I think. No, It's been a year. Wow, time flies. How have you been, Raf? Oh, good. Yeah, what've you been up to? How have you been, Raf? Oh, good. Yeah, what've you been up to? Uh, g work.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운 표현들이 나오는 제가 작사한 노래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Catch you guys next time. Pizza. 학교 복도에서 노래 처음 봤어. 고개를 끄덕이며 hey how's it going 물어보던 너 나도 그냥 good you 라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강의에서 배운 대로 미소만 짚고 끄덕였어 다음 날 나에게 다가와 how are you 말을 꺼낸 너 이게 인사인지 대화를 하잔 건지 억양이 너무나 친절해 그래서 난 나는 잘 지내네 I'm doing great 하지만 요즘은 I've been so sad 미국은 좀 어때 How's America treating you 내가 잘해준 것보다 미국이 더 잘해준 이 동안 뭐하고 지냈어 What have you been up 잘해주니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What have you been up to? 나는 요즘 영어 공부해. I've been studying English. 그래서 난 I've been so damn happy. 하지만 좋아요와 댓글 안 남기면 다음 영상에서 I've been so sad 라고 할 거야.